저는 오늘 첫 출사를 서촌으로 나와봤습니다. 오늘 수요일이고 사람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. 그럼 계속 찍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저는 지금 열심히 사진을 찍으러 다니고 있는데요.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서 아주 좋습니다. 오늘 날씨가 좀 흐린 편이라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사진 찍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. 여기저기 좀 찍어보고 카페에 들어가서 다시 키겠습니다. 여기는 광화문 광장이고 저는 오늘부터 이제 출사를 조금 다녀보려고 첫 출사 브이로그를 찍고 있습니다. 출사를 하는 이유는 음, 찍는 거를 좀 좋아했어서 조금 나와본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다녀보니까 오늘은 서촌을 찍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. 사람도 많이 없었고 아까 왔을 때는 그래도 해가 조금 났는데 지금은 해가 없는 편입니다. 저는 졸업 작품에서 이제 저 유튜브 채널을 하기로 했어가지고 그거를 조금 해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제 주제는 아마 전시와 사진이 조금 주가 될 것 같아요. 제가 대학 사 년을 다니면서 해보고 싶었는데 못 해본 것들이 좀 사진 찍으러 다니는 거랑 전시 보러 다니는 거였어가지고 이번 학기는 그것을 위주로 한번 찍어보고 기록해볼 예정입니다. 이렇게 잘 찍는 것도 아니고 예술에 대한 조예가 깊은 것도 아닌데 또 한번 이번 학기는 도전을 조금 해보고 싶습니다. 다음 출사지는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아마 서촌이랑 좀 느낌이 다른 곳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. 서울은 되게 다양한 곳이 많으니까 아마 제가 <laughs> 서울에 있는 동안 찍을 예정이기에 서울 위주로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좀 주저리 주저리 영상이겠지만 여러분들 좀 이해 부탁드릴게요. 다음 브이로그부터는 조금 더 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이 많아서 좀 부끄럽네요. 그러면 제 출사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출사 때 봬요.